맨루입니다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요, 학교에서 친구들이 많이 신청해주셨던 가방 소개하기입니다. 일단 제 가방은 대체로 큰 편인데, 약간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. 일단 제 가방의 앞모습은 이렇고 이렇습니다. 그리고 일단 이젠 가방 안을 살펴봐야겠죠? 일단은 좀 발로 잡을게요. 여기는 제가 필요한 막 써다 남은 종이 이런 걸 넣어놓고, 이쪽에는 자기가 학교에 필요한 물건. 이건 제가 그린 겁니다. 이거 좀 못 그렸지만 정크랫에 죽이는 타이거. 그리고 제 필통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초점을 맞추고 빙그레 초코맛 우유라고 써져 있는데, 그리고 오답공책, 막 이런 오답공책, 복습공책 이런 걸 준비하고, 이쪽 카드는 제가 다니는 영어학원 책들입니다. 또 이 앞에는 학용품들이 들어있는데, 이런 테이프랑 이런 자, 또 풀, 자, 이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제 가방은 크기는 크기가 뭐라고 해야 되냐. 이 영어 여기에 한 여기서부터 이렇게 차지하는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. 제 가방이 대체로 큰 편이라 정말 좀 무겁기도 하고 무거울 때도 있어요. 근데 가벼울 때는 진짜 가볍고 땀이 잘 나지 않게 잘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제 가방 소개였고요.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. 맨루였습니다. 잠깐만요.